아니 왜 도대체 남자끼리 이렇게 떼거지로 앉았냐고. <laughs> 짜증나게 진짜. 어? 일로와. 죽었어 니들. <laughs> 그냥 다. 고추들과의 전쟁을 선포한다. 야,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야, 영업시간도 풀렸는데 차라리 클럽을 가 그냥. 학생들이야? 고등학생? 그럼 소환사에 협곡을 가든가. 아 진짜. 야, 여기 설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홉 명이 다 일행은 아니지? 이렇게 네 명 다섯 명이야? 어? 아, 거, 야, 거기 여기 아홉 명이야? 아, 나 미치겠다. 얘네 이 고추들도 일행이래. 일로. <laughs> 아, 진짜 싫다 진짜. 야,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라. 야, 진짜 생각해봐. 야, 어? 너네가 형이라면 운전하고 싶겠냐? 싫지. <laughs> 아니, 뭐, 남자가 정도껏 타야지. 아니면 좀 두 명, 세 명씩 나눠서 타든가. 야, 어디 여자를 좀 보내주고 싶어도 여자들이 무서워서 가겠냐? 자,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 처음 시작은 우리 노란머리 아가씨. 거기 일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 남자 네 명에 아가씨 한 명? 이야. <laughs> 이 아가씨가 로또 일 등을 맞았나? 그거 알아요? 오른쪽을 쫙 봐봐요. 당신만 여자예요. 이 아가씨 뭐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 도대체? 네? 행복하시겠어요? 봐봐요. 이 완전 이 고추맛이지 이게 진짜. 자, 굵고 싱싱한 고추가 왔죠요. 고추가 값싸고 품질 좋은 다리가 발딱발딱 들리는 고추가 지금 떨어지는 고추는 떨이. 이 불량 고추야. <laughs> 어, 창피해 진짜. 남잔데 힘도 없어 그냥 아주. 여기 끝에 두 분은 커플이세요? 부부세요? 뭐래 유진아? 네? 부부? 아, 친구. 아, 친구. 그냥 친구예요? 두 분 다 결혼 안 하셨어요? 애인은 서로 있으세요? 없으세요? 두 분 다? 그냥 둘이 사귀어요. 아니, 어, 되게 웃기는 언니 오빠들이야. 아니 왜 멀리서 찾아요? 그냥 두 분이 결혼하시면 되겠구나. 누가 봐도 그냥 두 분이 사귀시면 되는데 지금 오빠 지금 쑥스러워서 지금 얼굴이 의리, 의자색하고 똑같아지셨는데 지금.
아유, 사귀어요. 그냥 사귀고 결혼해요. 이제 두 분 다 지금 유통기간이 끝나가세요. 빨리 결혼하셔야죠. 아니, 우리 오라버니도 그래요. 좀 언니 만나는데 좀 멋있게 좀 입고 나오시지. 그냥 어디 조기 축구하고 있는데 오라버니 언니가 전화하셨나? <laughs> 그래도 우리 오라버니 행복한 거예요. 여자친구라도 있잖아요. 저 맞은편을 보세요, 오라버니. <laughs> 여자라고는 꼴랑 한 명 있어요. 꼴랑 한 명. 우리 금발머리 아가씨 몇 살이에요? 스물, 스물아홉? 어, 스물아홉이에요. 근데 되게 애기 같다. 어, 저 좋아하는 거 봐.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이뻐 보이는 게 아니라 어리다고요. 어려 보인다고요. 하긴 뭐 그거나 그거나 어차피 둘 다 기분 좋은 소리네, 그지? 그 옆에 총각들이 동생이에요, 그럼? 그죠? 이 누나가 아주 큰일 날 누나네, 일로 와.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동생들을 넷이나 데리고 와? 이 금발머리 아가씨 일로 와. 야, 옆에 누나 떨어지는데 이 나쁜 놈들아. 야, 야, 누나 잡아줘. 야, 권세. 누나를 잡아주라고 좀. 누나, 왜 네가 떨어져? <laughs> 왜 그 누나가 만졌니? 왜 이렇게 다리에 힘이 없어? 누나, 누나, 난 훌륭한 비보이가 될 거야. 누나, 나의 춤을 봐줘. 요즘 유행하는 좀비 댄스야. 요, 멋있는데. 그 옆에 동생들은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일곱 살 차이에요, 애들이랑? 야, 이거 진짜 이 년, 삼 년 전에 만났으면 이 범죄자 아니야. 이 언니가 큰일 날라 그냥. 어떻게 하는 사이예요, 근데? 게임하다가? <laughs> 여기도 소환사의 협곡에서 만나. 혹시 여기는 배틀그라운드? 아니에요? <laughs> 왠지 누나가 되게 파밍 잘하게 생겼는데. 야, 너네 조심해 진짜. 일곱 살 많은 누나야, 알았지? 어? 누나가 막 게임, 게임 머니 준다고 사귀자 그러면 큰일 나, 알았지? 바로 경찰서에 신고해야 돼, 알았지? 이 흉흉한 세상이야 그냥. 야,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원래 일곱 살이면 보통 딱 이렇게 있으면 엄청 차이나 보이거든. 근데 우리 아가씨가 워낙 어려 보이니까 나는 솔직히 다 친구인 줄 알았네. 우리 유진이었으면 아는 동생한테 먹을 걸 다 뺏었을 텐데. <laughs> 자, 고생들 했어요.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 마지막은 조금 더 세게 가자!
여기 청자켓 아가씨 옷 좀 입으세요. 옆에 남자친구 같은 남자친구도 있는데 이현이가 누굴 꼬시려고 자꾸 옷 좀 입어요 빨리. 예. 옆에 남자친구죠? 좀 잡아줘요. 아니 다리 말고 좀 손으로 잡아줘요. 이 못된 아저씨야. 예? 이 나쁜 남자 그냥. 야, 그 옆에 모르는 여학생 그래. 너 그 왼손으로 그 아저씨 싸대기 한 번만 때려줘라. 귓방망이를 한 번 때려줘. 이 나쁜 남자야. 아, 얘 또 왜 이 시꺼매가지고 얘 왜 이래? <laughs> 왜 그래? 얘 왜 이래? 너 뭐 사극 찍니? 전화. <laughs> 야, 얘 왜 이래? 어머? 아니 이게 무슨 전생에 깨구락지였나? 얘 왜 그래요? 어, 귀여워. 몇 살이? 어우, 저 마스크 들어왔다 나왔다는 거 봐. <laughs> 호흡 곤란왔죠? 열일곱 살. 어, 귀여워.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너가 그런다고 누가 잡아주지 않아. 열일곱 살이야? 남자친구는 없죠? 기다려봐. 여기 남학생들 같은데. 야, 여기 남학생들 거기 몇 살이야? 그 안경 손가락으로 열, 열여덟? 잘 됐네. 야, 좀 전에 우리 깨구락지 봤지? 지금서부터 제일 먼저 떨어지는 남학생은 쟤랑 사귀는 거야. <laughs> 얘기했어. 지금서부터 제일 먼저 떨어지는 남자는 우리 깨구락지랑 사귄다 뿅. 깨구락지랑 사귄다 뿅. 어쭈 다리 들어? 오른쪽 다리 들리면 지금서부터 깨구락지랑 사귀는 거야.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어쭈 이것도. <laughs> 어, 귀여워. 야, 깨구락지 딱 봐봐. 저 왼쪽에 출입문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번. 몇 번? 삼 번! 이야, 삼 번 당첨! 아저씨가 봐도 얘가 좀 멋있긴 해. 야, 저기 미안한데 거기 삼 번 옆으로 좀 좌우로 다 빠져. 그렇지. 모세 현상처럼. 그렇지. 갈라지란 말이야. 바다 갈라지듯이. 그렇지. 기다려. 너의 왼쪽이나 오른쪽에 우리 깨구리를 세팅해주겠다. 깨구라, 가자. 아저씨가 길을 다 닦아놨어. 그래서 못 이기는 척 떨어지는 거야 일단. 뿅. 어머, 나 왜 이렇게 똥꼬에 힘이 안 들어가지? 그, 야, 뒤집기면 안 돼. 바지 똥꼬에 껴서 되게 추해 보인단 말이야. 아이, 야, 잡아주지 마. 우리 깨구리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데 잡지 마. 그렇지, 거기, 거기. 직진. 그렇지, 깨구리 직진. 그렇지, 직진. 그렇지, 깨구리 직진. 그렇지, 거기, 거기 앉아. 그렇지, 그렇지.
야, 밑에서 손님들이 박수 쳐준다. <laughs> 어이, 종각, 인사 좀 해. 안녕. 인사 좀 해. 그래. 어머, 잡아줘 빨리. 한 번만 잡아. 어머, 안녕하세요, 깨구리예요. 야, 좀 잡아. 야, 오라버니. 야, 좀 잡아주라고. 너무 멋있다고 지금 우리 깨구리가. 봐봐, 얘 갑자기 힘쓰는 거 봐. 안 떨어지려고. <laughs> 너 옆에 있고 싶은 거야 지금. 좀 잡아줘. 잡아. 잡아줘 빨리. 왜? 얼굴 봤니? <laughs> 근데 왜 손사래를 쳐? 자, 고생들 했습니다. 수고들 많이 했고요. 내리실 때 잃어버린 물건 있나 없나 확인들 하시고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